빚내서 집 사라라고 하면 나쁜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언제부터 나쁜 거고 왜 나쁩니까? 괜히 농담으로 한마디를 가지고 정색해서 내가 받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선배님 같은 사람이 서민들을 더 힘들게 만드는 겁니다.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네.
우리 이프로님, 삼프로TV 부대표라고 표현해드리면 될까요?
네, 부사장으로 은둔하고 있으나 사실상 제가 주물럭한다는 소문이 너무 많이 나서 조금 좀 부담스럽긴 합니다.
네. 실세. 삼프로의 실세 이프로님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기둥이자 지붕이자 서까래이자.
네. 네.
지난번에는 이제 이대호 대표님이 좀 섭외 빵꾸 났다. 그래서 빨리 좀 와라. 그래서
아이, 설마 빵꾸 나서 부르는 그런 분은 아니시죠.
뭐 빵꾸 나도 아무나 부를 수는 없죠.
원체 바쁘신데.
물론 여기가 이런저런 언더스탠딩 같은 데도 아니고 와이스트릿 아닙니까?
네. 네. <laughs> 이런저런 언더스탠딩.
그러니까
별 말씀.
이번에는 이제 제가 아쉬워서 네, 왔습니다.
아니, 제가 먼저 모셨습니다. 이번에 책이 나왔습니다.
야, 이게
나의 두 번째 교과서, 이진우의 다시 만난 경제.
너무 너무
근데 이 책이 지금 출간과 동시에 지금 논란에 휩싸인 거 아십니까?
왜요? 왜?
표지 때문에 지금 이 표지에 이 책의 저자가 너무 귀여운 표정을 하고 계셔가지고 이래도 되느냐.
무슨 실물 맞냐? <laughs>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제 50대 중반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야, 중반까지는 아니고 초반에 가까운, 네, 초반에 가까운 사실상 중반.
초반에 가까운 중반. 아직 안 꺾인.
뭐가 되든 하여튼 뭐 많이만 팔리면 좋겠습니다.
근데 요거는 그 EBS에서 뭐라 해야 될까? 다큐라고 해야 될까? 좀.
EBS가 참 좋은 방송국이긴 해요.
네.
그러나 예산이 많지 않은 것 같아. <laughs> 그래서
네. 공영방송이라.
저한테도 이제 저한테까지 온 거죠. 예산이 없다 보니. 예산이 있으면 출연료 많이 준다고 하고 막 잘 나가고 설명 잘하는 분들 불렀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네.
근데 저까지 내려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EBS에서 한 8강 정도 되는 경제와 관련한, 그게 이제 나의 두 번째 교과서라는 건데 개념이 그런 건데 어른이 됐어도 공부를 해야 된다.
에이. 네. 엄청 많이 하셨더라고요.
경제도 마찬가지다. 사실은 와이스트릿 경제 공부하려고 듣잖아요.
그런 분들 많으시죠.
그걸 이제 EBS 교육방송에서 어른들을 위해서 학교 다니듯이 이제 경제 공부를 8강 정도 만들어서 해보자라고 해서 저를 이제 섭외를 해주셨고 했어요.
네.
이제 하고 나니까 이제 방송 원고가 생기잖아요. 그걸로 이제 책도 만들고 한 책이 그겁니다, 사실은.
네네네네. 아니, 일단은 저희 또 와이스트릿이랑 또 삼프로TV 언더스탠딩 또 다 사랑해 주시는 분들 많으시니까 한 댓글 중에 오늘 그 한 3분 정도 뽑아서 요 이진우의 다시 만난 경제 책 3분 정도 저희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책을 준답니까? 우리 출판사에서 땡겨서.
땡겼습니다. 예.
얼마야 이게 정가가?
요즘 책은 거의 비슷하지 않나요?
정가 비싸.
예, 19,800원.
19,800원. 당근에 예스24, 알라딘 이런 데 가면 중고서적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10% 할인. 그것도 경제니까.
바로 이제 팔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그 증정본이나 이게 저자 서명본을 받지 마시고 그냥 깨끗한 책 받으세요.
네네네.
중고책으로 팔 수 있는데 저자 서명 있거나 뭐 저 어디 증정본 도장 찍히면 안 사거든.
저자 서명 있으면 못 파는구나. 예. 아, 제 책 여기서 써드렸는데 못 파시겠다.
아이, 새 걸로 줘.
조금 이제 그 경제 이야기를 사실은 공부하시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어느 날 갑자기 아이가 TV 보다가 엄마 이거 뭐야?
음,
아빠 이건 왜 이래서 이런 거야? 이렇게 설명을 할 때가 사실은 좀 난해할 때가 있어요.
그렇죠.
엄마 아빠가 뭔가 유식하게 딱 이렇게 설명해 주면 좋을 텐데 그것도 좀 연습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이제 제가 두 번째 교과서라고 해서 어른들이 배워야 될 교과서 내용을 뭘로 할까?
예.
아마 이대호 기자도 바쁘고 출연료 비싸니까 이제 잘 제안은 안 들어오겠으나 이제 본인도 이제 가끔 생활비 좀 부족하고 그러면 출연료 싸도 나가게 될 때가 오고 그러면 이제 이런 기회가 생길 텐데 농담입니다, 여러분.
뛰어야죠. 아이, 뛰어야죠. 그럼요.
<laughs> 또 이거 들으면 또 <laughs> EBS가 진짜 뭐 이런가 보다 싶은데 농담이에요. 교과서를 해봅시다 하는데 무슨 내용을 해야 될지를 나보고 정하라는 거예요.
음.
당연히 그래야지. 내가 무슨 연기자입니까? 대본 써주게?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고등학교 경제 교과서는 뭘 가르치는지를 봤어요, 내가. 그걸 알아야 이제 어른들이 배워야 할 경제 교과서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는지 보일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네.
봤는데 그냥 뻔한 내용들이 있어요. 수요와 공급과
그쵸, 그쵸. 재미없는 거.
경제, 성장의 몇 요소, 토지, 자본, 다들 그런 거야.
대부분 그렇죠. 예, 그렇죠. 다.
그래서 왜 이런 걸 배우지? 이라고 생각해서 이제 봤더니 우리나라는 책임 있는 민주시민의 양성이에요.
음, 음.
좋지, 책임 있는 민주시민.
네.
그런데 책임 있는 민주시민에게 어떠한 경제 개념이 필요할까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경제라고 하는 건 뭐 이렇게 돌아가는 거다. 수요와 공급이 만나서 가격이 결정되고 뭐 그런 걸 가르쳤겠죠.
네.
아마 그걸 배우면 책임 있는 민주시민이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그래서 그랬구나라고 넘어갔어요.
음.
그런데 그거는 교육자가 우리나라 교육 당국이 교육을 받는 대상인 국민들을 어떻게 교육시키고 싶으냐라고 할 때 책임 있는 민주시민이 되면 좋겠다는 건 이제 그분들이 그렇게 결정하면 되는 건데, 내가 우리나라 국민으로서 나의 목표가 책임 있는 민주시민입니까?
네네네.
라고 생각하면 그런 분도 있고 아닌 분도 있을 거 아니겠어요?
아닌 분들이 더 많겠죠.
그렇죠. 예를 들면 나는 합리적인 시민이 되고 싶다. 그냥 책임과 민주보다는 그냥 합리적으로 살고 싶다.
음.
내지는 경제 지식을 잘 갖춘 부유한 시민이 되고 싶다.
음.
일 수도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쵸, 그쵸.
대체로는 어른들은 특히 경제 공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경제 개념과 원리를 잘 이해해서 나름 부유해진 민주시민이 되고 싶을 것 같아요.
그 최고죠.
그러다 보니 그렇게 서로 목표가 다르다 보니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거하고 우리가 어른이 돼서 배우고 싶은 거하고 다른 거예요.
음. 써먹을 수도 없고.
우리가 어른이 돼서 배우고 싶은 건 뭐겠냐 생각해보면 나는 사실은 돈 버는데 필요한 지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전부는 아니지만 그것도 가르쳐줘야 하고, 사람들이 그래도 돈을 잘 벌고 잘 굴려야 이제 현대 21세기에는 내가 근로를 통해서 버는 돈보단 그 근로를 통해서 돈을 벌지만 그게 이제 쌓이고 쌓이고 하면 뭔가 이제 투자의 종잣돈이 될 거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걸 얼마나 잘 굴리느냐가 근로소득을 얼마나 버느냐보다 더 중요해지잖아요, 점점.
그쵸. 그렇죠. 네네.
그만큼 유동성이 풍부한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인간이 존엄하게 살기 위해서는 경제도 잘 알아야 하고 투자도 잘 알아야 되겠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야 민주주의도 되겠더라고. 그래서
일단 먹고 살아야 민주주의도 있죠.
그래서 이제 이야기가 괜히 길어졌는데, 그래서 뭔가 경제 교과서에서는 안 가르쳐주는 투자와 관련한 지식인데 그렇다고 요걸 사세요 <laughs> 라고 하는 거는 아무도 못 찍어주는 거고, 투자를 할 때 우리는 어떤 개념을 알면 투자에 좀 도움이 되는가.
그런 건 아니고.
교과서에서 다뤄야 하는데 다루지 못한, 이제 왜 다루지 못했겠냐 생각해보면 예를 들면 부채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네, 부채.
경제 교과서에서 부채라고 하면 어떻게 배웠어요? 없을수록 좋고 많으면 큰일 나고 가능하면 피해야 되고 이미 있다면 빨리 갚아야 하는, 그게 이제 부채라고 배웠죠. 부채는 왜 부채를 져? 1번 돈이 없거나 가난하거나, 2번 게으르거나, 3번 계획성이 없거나, 이제 뭐 그런 사람들이 부채를 지는 걸로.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빚이 많은 걸로 묘사가 되죠.
아, 그렇죠. 빚을 진 사람도 나쁘다고 생각하지만 또 빚을 빌려준 사람도 매우 나쁘게 묘사가 돼요.
고리대금업자.
빚쟁이, 고리대금업자부터 시작해서 뭐 어쩌라는 거야 그럼.
예.
빌려주지도 말고 빌리지도 말고 그럼 아예 금지를 하든가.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세상은 부채로 돌아가잖아요. 저는 그거를 학교 다닐 땐 몰랐는데 나중에 알았는데요.
네.
우리나라의 총 부채가 얼마나 되나 통계를 봤더니 가계부채, 기업부채, 정부부채 그거 말고는 없죠. 모든 부채를 다 더하면 얼마냐 할 때 대략 한 6천조 정도예요.
6천조.
그런데 우리나라에 돌아다니는 돈의 양이 얼마나 많지? 동전 지폐 말고 각자 통장에 있는 거 뭐 어디 있는 거 다 합치면, 개인, 정부, 기업을 거 다 합치면 그것도 한 6천조 됩니다.
다 합치면. 비슷하네요.
우연히 비슷하냐? 아니, 돌아다니는 돈은 누군가에는 부채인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대한민국 전체 총부채가 5천조를 돌파했고 6천조를 돌파했고 또 이제 7천조 돌파한다는 얘기 나올 거고 할 때마다 우리는 부채가 왜 이렇게 많은가 걱정을 하지만 그 부채를 그럼 우리 다 갚아버릴까요?
그렇죠.
그냥 우리 맨날 고민하는데 다 갚아버린 순간 어떻게 되냐?
안 돌아가죠.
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주변에. 어쩌다 이렇게 됐어? 라는 일이 생기는 거죠.
저 사람이 땅은 갖고 있는데 저 땅을 사줄 사람이 돈이 없는.
뭐 항상 그렇죠. 어떻게 돈이 없이 어떻게 돈이 돌아가겠어요.
거래도 될 수 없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부채라고 하는 개념에 대해서 물론 이제 부채라고 하는 게 양날의 칼이기도 하니까 특히 뭐 애들한테 머리 나빠진다고 커피도 막지 말라고 하는 나라잖아요.
네.
나 그래서 어릴 때는 그 맛있는 커피를 못 먹었잖아. 근데 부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부채도 그렇게 나쁜 건 아닌데, 야, 애들은 가. 안 돼, 안 돼, 안 돼. 예, 이제 그러면서 다들 이제 좀 위험하지 않은 것은 아니나 잘 활용해야 하고 이것을 피하고서 살 수 있는 방법은 없는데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좀 과도하게 그냥 개념적인 접근만 하면서 비난을 하고 있다. 그렇다 보니 경제 교과서를 아무리 고등학교 때 배워도 부채를 어떻게 적절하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못 배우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어른이 돼서 최초로 부채가 필요한 시점인, 야, 집을 살 때 집을 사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야, 우리 형편에 맞는 집을 좀 골라야 되지 않겠어? 그 형편에 맞는 집이라는 게 뭡니까?
형편에 맞는 집.
예를 들면 내 돈이 2억밖에 없어. 2억이 있어. 근데 은행에 가서 저 집을 살려면 예를 들면 4억까지 빌려준대. 그럼 6억까지는 살 수 있잖아요.
네.
그럼 나는 2억짜리 집부터 6억짜리 집 사이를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갚을 능력만 있다면.
그렇죠. 이것도 잘못되는 거예요.
갚을 능력만 있다면이라고 얘기했죠.
예.
그럼 갚을 능력이 없으면 부채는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경매 넘어가면 어떡해요?
정확히 얘기하면 이자를 갚을 능력이 있다면 내지는 원금까지 분할 상환하는 거라면 원리금을 갚을 능력이 있다면이라고 생각해야지 4억을 갚을 능력이 있으면 빌려봐 라고 하면 2억 기껏 지금까지 2억 모은 사람들한테 너는 4억 갚을 능력이 있니?
예. 예.
라고 물으면 그걸 누가 yes라고 하겠습니까?
다 주저하죠.
당연히 주저하죠. 그 말은 너 4억 벌 능력이 있어? 라는 뜻인데 그건 낸들 어떻게 알아요?
뭐 30년 안에, 40년 안에.
아, 그것도 애매하죠, 사실은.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판단을 잘 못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지? 잘 모르는 거죠. 똑같은 경우가 이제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내가 이제 돈이 2억 정도가 있어서 주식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좋아 보이는 주식이 있어요.
네.
사고 싶어. 얼마치까지 살 수 있어요? 2억 원어치까지는 살 수 있지.
네.
그런데 증권사에서 보니까 4억이나 빌려준다네? 신용으로 사시면 6억 원어치를 살 수 있어요.
음.
그럼 나는 또 얼마까지 사야 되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삼성전자. 이 가격에 삼성전자 뭐 이런 거.
음.
그럴 때 우리는 아무것도 배우지 않았죠.
음.
그래서 대체로는 부채에 대해서 잘 공부를 못했으니까 야, 은행에서는 4억까지 빌려준다는 저 집이 내가 2억밖에 없는데 그럼 4억을 빌려서 6억짜리 집을 사야 돼? 말아야 돼?
음.
안 된다면 얼마짜리 집을 사야 돼? 라고 하면 그걸 어떻게 결정하겠어요? 이대호 기자는 어떻게 결정하겠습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그 원리금 상환을 할 수 있는 정도의 내 소득을 보고 심지어 이제 건강 상태도 봐야죠. 예를 들어서 뭐 한 큰 돈을 내가 빌린다라고 하면 지금 혹시 저기 댓글 지금 달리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
맞아.
이진우 기자가 빚내서 집 사라고 한다.
<laughs>
빚내는 건 나쁜 거 아니란다. 이진우 기자한테 배워도 뭐 이런 글 달리고 있는데.
이제 그런 게 우리는 이제 두려우니까 빚내서 집 사라라고 하면 나쁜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예.
그 언제부터 나쁜 거고 왜 나쁩니까?
네.
아니, 물어봅시다. 그러니까 이대호 기자가 그런 비난을 하지는 않지만 빚내서 집 사라라고 하는 것이 나쁜 얘기인 것처럼 상징화되고 있길래 자, 그럼 빚을 내는 게 나쁩니까?
네네네. 일반화할 순 없죠. 예.
집을 사는 게 나쁩니까? 둘 다 나빠서 그런 겁니까?
나쁜 건 없죠. 예.
나쁜 건 없죠.
네네네.
빚 내는 것도 괜찮고 집 사는 것도 괜찮죠.
네.
그럼 빚내서 집 사는 게 왜 나쁘죠?
일반화할 순 없죠, 그것도. 네.
왜 나쁘냐고요.
아, 왜 나쁘냐고?
그러니까. 네, 빚내서 집 사라고 하는 게 그게 투기를 조장하는 슬로건으로 우리가 인식되고 있고 비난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조금 전에도 우리 농담 삼아 저 봐요, 댓글에 이진우 기자가 빚내서 집 사라고 지금 하고 있다고 괜히 농담으로 한 마디를 가지고 정색해서 내가 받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빚내서 집 사는 게 뭐가 나쁘며 세상에 집을 빚 안 내고 사는 사람이 지구상에 몇 명이나 됩니까?
예.
그리고 빚 안 내고 집 사는 사람을 금수저라고 하진 않나요?
거의 없죠.
그럼 빚내서 집 사지 말자는 말은 집을 사지 말자 또는 금수저가 되자 둘 중에 하나잖아요.
네.
둘 중에 뭐가 좋은 얘기입니까? 빚내서 집 사자는 얘기가 옳지.
논리왕.
아니 그렇잖아요.
논리와.
근데 우리는 빚내서 집 사자는 말도 나쁜 말이라고 생각해요. 왜? 빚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으로 교육을 받아서 그렇습니다.
아주 안정된 직장을 잘 다니시는 분인데 집을 살 기회가 여러 차례 있었는데 빚을 내는 것 자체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집을 못 샀다가 결국 나중에 전세값 올려주는 것도 부담이 돼서 계속 외곽으로 나가고 계시는 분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이제 식사 자리에서 들었는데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를 정도로 안타깝더라고요.
뭐 그것도 이제 판단이고 선택일 수 있고 누구 판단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근데 저는 이런 일화를 하나 좀 전해드릴게요. 방송국에서 이제 만난 어떤 선배님, 존경하는 선배님입니다. 방송인 중에.
네.
그러면서 한참 집값이 오를 때 우연히 둘이 얘기할 기회가 있어서 집 얘기가 당연히 나왔겠죠.
네네네.
근데 그분은 그렇게 얘기하시더군요. 나는 뭐 사람들이 생각하듯이 돈을 뭐 넉넉히 벌기는 벌었는데 내 집 한 채 말고는 집은 사본 적도 없고 앞으로도 안 살 거야.
네. 잠시만요. 지금 목소리가 거의 배철수 씨 아니면 전유성 씨처럼 들리는데 아니죠?
전유성 씨는 나는 집을 한 번도 안 샀는데 앞으로도 안 살 거야. 호호호. <laughs> 그걸 일종의 뭔가 뿌듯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뿌듯하게.
예.
나는 이게 바로 민주시민 아니겠는가. 돈이 충분히 있지만 집을 안 사게 샀다. 왜요 선배님 그랬더니 이게 집이라고 하는 건 사람이 거주하는 공간 같은 건데 이걸 내가 사서 남한테 돈 받고 빌려주고 뭐 그 빌려준 값을 받고 이러는 게 좀 너무 비인간적이기도 하고 좀 좋지 않은 것 같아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러면서 뿌듯한 표정을 지으세요. 그래서 이제 아유 역시 훌륭한 생각입니다. 선배님 존경합니다 하고 자 건강하세요 하고 나왔으면 되는 건데 제가 또 그런 원만한 인격은 아니잖아요.
네. 네.
선배님 같은 사람이 서민들을 더 힘들게 만드는 겁니다. 네? 선배님처럼 여유가 있는 사람은 왜 여유가 있어요?
예.
사실은 능력이 있으니까 여유가 있는 거지만 그 능력은 왜 능력이 있는 겁니까? 재능을 타고났거나 그 타고난 재능에 노력을 더할 수 있는 우연과 행운과 사회적인 조력과 본인의 노력이 더해진 거거든요.
예.
예를 들면 그분이 가수다, 돈 많이 버는 가수다라고 하면 그 가수가 우리나라에 5천만 명이 있을 수 있습니까?
아니죠.
기껏 해봐야 너댓 명 있는 이유는 원래 가수라고 하는 거 훌륭한 가수는 그 정도 숫자밖에 없어요. 사람들이 노래 듣고 즐길 수 있는 시간이라는 게 정해져 있으니까. 그러니 선배님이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 됐다면 그리고 선배님이 그거를 사회에 기여를 하려고 한다면 그 돈을 그냥 은행에 넣어놓거나 금을 사서 쟁여놓는 게 아니라 집을 많이 사셔서 그거를 임차를 할 수 있게 해줘야 전세도 내려가고 집값도 내려가는 겁니다.
임대를.
선배님이 기껏 돈을 많이 벌었는데 나는 그냥 마음에 좀 걸리고 그래서 그냥 집 같은 거 안 사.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그럼 집 없이 길거리에서 잘 수밖에 없잖아요. 부유층들이 집을 한 채 더 사서 다른 사람들에게 빌려주는 덕분에, 물론 다른 사람 도우려고 집 사는 건 아니죠.
그렇죠.
돈 벌려고 집 사는 거죠. 그러나 그 덕분에 다른 사람은 집값 전체를 갖고 있지 않고 어찌 보면 돈이 한 푼도 없는 젊은이도 월세를 내가면서 그 집에 거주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 선생님처럼 선배님처럼 돈 많은 분이 그거를 나쁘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음.
오히려 그러는 거죠. 얘기를 왜 하냐면 부채라고 하는 거는요. 책에도 설명을 해드렸는데 내가 은행에 가서 부채 4억 원을 빌려주세요.
음.
대출을 받는 순간 이 4억 원이라고 하는 돈이 세상에 없던 돈이 그 순간 뿅 태어나서 내가 4억 원을 신한은행에 가서 대출을 받으면 신한은행이 각종 심사를 하고 뭐 담보도 보고 해서 여기 있습니다 고객님하고 내 통장에다가 4억 원이라고 써주잖아요.
숫자로.
숫자로 써주고 난 거기서 100만 원을 뽑으면 100만 원이 나오네.
음.
200만 원을 뽑으면 200만 원이 나오네가 되잖아요.
네.
진짜 돈인 거예요.
그죠.
4억 원 여기 있습니다 고객님 하기 전에는 세상에 없던 돈이에요.
그러니까 신용이 창출된다고 하죠.
그렇습니다.
예.
야, 내가 이렇게 어렵게 쉬운 말로 설명하는데 본인은 이렇게 멋있는 말로 <laughs> 그걸 신용이 창출된다고 한다고 하면 어떡합니까?
아니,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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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어디서 주워 들은 겁니다.
맞습니다. 그게 나의 신용으로 인해서 화폐가 창출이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신용이라고 하는 건 괜히 창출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돈이 앞으로 돌면서 우리 사회를 먹여 살리는 돈인 거예요.
음.
이 돈이, 이 4억 원이 내 주머니에만 있겠습니까? 내가 왜 빌렸겠어요? 돈이 많잖아. 우리 애들 학원비부터 시작해서 뭐 그래서 빌린 거잖아요.
투자라거나.
이게 돌아다니면서 세상을 윤택하게 한다고요, 이제. 그런데 나는 이 4억 원을 어떻게 빌렸어요? 은행이 심사하기에 또 내가 생각하기에 나는 이 부채를 감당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난 그래서 이 부채를 감당할 수 있고 최선을 다해서 갚을 거야 라고 생각하니까 돈을 빌린 거죠. 그 믿음을 나도 믿어야 나도 대출 받지. 어우, 고객님은 충분히 갚으실 수 있으세요. 대출 받으세요 라고 하더라도 나는 아우 나 불확실성이 싫고 난 어떻게 될지 몰라 싫어하면 안 받는 거죠.
네네.
그런데 은행도 동의하고 나도 동의했으니까 새로운 돈이 태어난 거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그 은행원과 나 사이에서 아기가 태어난 거랑 아유 좀 이거 뭔가 좀 이상하다.
<laughs> 네.
그러니까 내가 4억 원을 빌릴 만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면 그래서 부채가 만들어질 수 있는 것이고 나는 가능하다면 내가 감당 가능한 부채를 져서 이 부채를 갚기 위해서 나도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이렇게 태어난 부채가 사회 입장에서는 화폐고 돈이거든요.
음. 음. 네.
이게 돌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나는 부채가 10억 원이야 라고 하는 분은 어쩜 그렇게 인생을 그렇게 규모 없이 사셨어요. 이렇게 바라볼 게 아니라 그 말은 아우 나는 애가 낳다 보니 10명이나 되네 하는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음. 음. <laughs>
그러면 애국자 화이팅.
네.
그러나 좀 힘은 좀 들겠다.
음.
그러나 열심히 잘 살아. 그렇게 얘기해 주잖아요. 우리는.
그쵸.
부채도 마찬가지로 봐야 되는 겁니다. 능력이 없는데 막 애를 막 5, 6씩 낳아가지고 막 애가 부모를 먹여 살리고 막 정신없고 이러면 아우 좀 왜 그러셨어.
어.
그러면 안 되지. 불편해졌잖아 당신 때문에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래서 무분별하게 부채를 내는 것이 좋은 건 아닌데 그것이 분별된 부채라면 그 말은 금융회사가 알아서 잘 선정을 했을 거 아니겠어요.
어. 어허. 네. 네.
그러니까 요즘에는 무분별한 부채라는 건 없어요.
음.
무분별한 부채를 막 해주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건 일종의 사회 입장에서는 효익이고 공익이며 다만 그 개인으로서는 부담이 될 수도 있으나 열심히 갚아보세요 라고 사회가 격려를 해주고 잘했습니다. 그래도 그 덕분에 당신 덕분에 또 사회에 돈이 풀려나와서 이게 좀 도네요 라고 할 수 있는 거죠.